아휴. 야, 너네 점심 먹을 거야?
먹긴 해야지.
뭐 먹을 건데?
아, 몰라.
아, 저번처럼 한 시간 동안 정하기만 하지 말고.
누가 배민 좀 켜봐.
좀 정하고 보라고.
뭐 너네 땡기는 거 있어?
나는 떡볶이?
근데 너 매운 거 못 먹어서 맨날 순한 맛만 먹잖아. 안 돼.
아, 그럼 짜장면.
너무 헤비한데?
마라탕.
어제도 먹지 않았어?
우리 돼지 껍데기 먹으러 갈래?
아, 너 느글느글해서 싫어.
아이씨, 그럼 니네가 정하던가.
아니, 아무거나.
아,
야, 야, 얘 신곡 나왔다.
어, 어, 그러네? 노래 너무 좋은데? 앞으로 맨날 이것만 들어야겠다.
그래서 우리 뭐 시킨다고?
아, 맞다.
돈까스 어때?
너무 기름진데.
햄버거 어때?
아, 안 땡기는데.
얘들아, 우리 그냥 먹지 말까?
나 배고픈데.
그럼 고를 생각을 하라고.
아무거나 먹는다고.
아니, 내가 메뉴를 지금 몇 개를 말해서 니네가 다 싫다며.
아무거나 해, 아무거나.
아! 골라, 뭐, 뭐 먹고 싶어? 아, 빨리 고르라고! 야, 너 내, 아,
아무거나 먹어, 아무거나.
마라탕 먹으러 가자. 나 어제 먹었어도 괜찮아. 싫은 표정 한다. 아, 싫은 표정 한다. 어떡하지? 아니, 빨리 고르라고. 배고프다고.
얘들아, 뭐 좀 시켰어?